우리가 바나나를 떨어뜨린다면 땅에 떨어지는 데는 1초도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만일 우리가 바나나를 먹자 말자 그대로 우리 몸속에서 밖으로 다시 떨어져 버린다면 이 바나나는 충분히 소화되지 못하고 바나나 속에 있는 영양소를 충분히 흡수하지 못할 것입니다. 즉, 이 바나나가 모두 소화되지 못하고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바나나를 최대한 우리 몸에서 오랜 시간 있도록 하여 충분히 소화가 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영양소를 흡수하는 곳은 소장이라는 곳입니다. 소장은 자세히 보면 구불구불하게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장이 구불구불하게 생긴 이유는 우리가 먹은 음식이 최대한 이 소장에서 오랜 시간 머물게 하여 충분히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죠. 만약 우리가 이 구불구불한 소장을 꺼내서 쫙 일자로 펼치게 되면 무려 7m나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성인 키의 4배에 달하는 길이죠. 오늘은 이 영양소를 흡수하는 소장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장은 길다란 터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소장 안쪽에 보면 평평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굳이 소장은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주름 잡혀 있을까요? 자, 이것이 만약에 평평한 소장의 모습입니다. 자, 이것들은 소장을 구성하는 세포들이죠. 이렇게 세포들이 일렬로 돼 있어서 소장이 평평하다고 한 모습입니다. 자, 이것은 구불구불한 소장입니다. 세포들이 이렇게 구불구불한 모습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이죠. 이 두 소장의 길이는 같다고 하겠습니다. 자, 평평한 소장에 이렇게 영양소들이 와서 달라붙는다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려져 있는 영양소는 총 10개입니다. 자, 하지만 같은 길이의 구불구불한 소장에 붙을 수 있는 영양소 수를 보겠습니다. 자, 딱 봐도 평평한 소장보다 훨씬 많은 영양소가 소장에 달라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소장이 주름 잡힌 이유, 즉 구불구불한 이유는요, 영양소를 더 많이 흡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평평할 때보다 주름이 져야 영양소를 더 빠르고 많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조금 과학적인 용어로 설명하면 표면적을 늘려서 영양소의 흡수 효율을 상승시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구불구불하게 만들어서 영양소들이 많이 달라붙을 수 있는 표면적을 늘려서 흡수 효율을 상승시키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이 소장의 안쪽에 이 주름진 곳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구불구불한 곳을 확대하면 마치 돌기가 이렇게 오돌토돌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마치 털처럼 무엇이 나 있다고 해서 융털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자, 이 융털은 왜 나 있냐 하면 소장의 주름과 그 역할이 같습니다. 이렇게 구불구불한 융털이 나서 역시 소장의 표면적을 늘려주죠. 앞서 말했듯이 평평한 매끈매끈한 것보다 최대한 울퉁불퉁해야 표면적이 늘어나고 영양소를 더 빠르고 많이 흡수할 수가 있죠. 이 융털을 더 완전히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자, 융털이 확대시킨 모습은 이 모습인데 이 융털이 영양소를 흡수하는 곳입니다. 자, 융털이 영양소를 흡수하는데 영양소가 만약 포도당이나 아미노산 같이 물에 잘 녹는 물질, 즉 수용성 물질일 경우 빨간과 파란 선들에 해당하는 모세혈관이라는 피가 흐르는 통로로 들어간 후 심장으로 전해져 온몸으로 영양소를 퍼뜨립니다. 하지만 지방이 분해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같이 물에 잘 녹지 않는 물질, 줄여서 지용성 물질은 노란색으로 보이는 암죽관이라는 곳으로 들어간 후 심장으로 가 온몸에 영양소를 퍼뜨리죠. 이렇게 퍼진 영양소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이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소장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고 소장의 구조 중 이 융털에 흡수되는 영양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미노산이나 포도당, 물같이 수용성 물질은 모세혈관을 통해서 심장으로 퍼지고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같은 물질들은 암죽관이라는 곳으로 온몸으로 퍼지게 됩니다. 암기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혈관이 아미노산과 포도당을 흡수하니까 줄여서 모세 아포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죠. 모세가 아프다. 자, 모세가 아프니까 이 아픈 모세에게 죽을 먹었더니 방글방글 웃더라. 모세 아프다, 죽 먹고 방글방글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